AI 스피커와 미용, 생활가전 언박싱 리뷰입니다. 벽선반, 드라이어, 체중계, 손난로, 스팀 다리미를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기가지니4를 위한 멋진 벽선반 받침대가 19,500원에 공간 활용을 높여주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유닉스 접이식 헤어드라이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강력한 1600W 성능으로 모발 건조 시간을 단축하고 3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와 보관도 간편합니다. 3위입니다. 정확한 몸무게 측정을 돕는 아쿠바 디지털 체중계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건강관리를 위한 필수템을 55% 할인된 8,900원에 득템할 기회. 2위입니다. 따뜻함과 편리함을 모두 잡으세요. 크레앙 5000mAh 보조배터리 손난로가 20% 할인된 19,800원에 핑크 색상으로 사랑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고급스러운 은성전기 SR5000 실버스타 스티머가 당신의 옷을 새 옷처럼 만들어드릴 거예요. 백화점, 옷가게, 매장, 업소 어디든 품격 있는 스타일링을 완성해보세요. 30.